트로트의 황금기를 이끌어가는 트로트 여신 송가인이 다시 한번 대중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정상의 자리를 굳건히 지켰다. 무려 백팔십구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록을 세운 그녀는 그야말로 트로트의 역사 그 자체다. 이번 스타 랭킹 스타트 트롯 female 랭킹 삼월 넷째 주 백팔십구 주차 투표는 삼월 이십일 오후 세 시 일 분부터 삼월 이십칠일 오후 세 시 일 분까지 진행되었으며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송가인은 총 육십육 점 삼칠영 표를 획득하며 압도적인 우위를 차지했다. 매주 치열한 순위 경쟁 속에서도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고 정상을 유지한 그녀의 저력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뒤이어 김태연이 삼십오 점 구삼영 표로 이 위, 김다현이 이십사 점 오육일 표로 삼 위를 기록하며 선의 경쟁을 펼쳤지만 송가인의 높은 벽을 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이 같은 결과는 송가인의 브랜드 파워가 여전히 절대적이며 팬들의 충성도와 애정이 얼마나 깊은지를 다시금 확인시켜주는 대목이다. 매주 반복되는 순위 싸움 속에서도 백팔십구 주 동안 한결같이 정상을 지켜온 송가인. 그녀의 기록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이 되고 있다. 과연 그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일 위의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을까? 팬들과 대중의 관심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이천십구 년 티비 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에서 우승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낸 송가인은 단숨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로 떠올랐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감성 깊은 스토리를 담고 있었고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그녀의 퍼포먼스는 클래식과 현대 트로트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수많은 팬들의 가슴을 울렸다. 트롯의 여왕이라는 찬사는 결코 과장이 아니었다. 송가인은 전통 트로트의 깊은 맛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녹여내며 세대를 초월한 폭넓은 인기를 누렸다. 그녀의 대표곡 가인이어라, 엄마 아리랑, 서울의 달 등은 발표 이후 꾸준히 사랑받으며 명곡의 반열에 올랐다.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팬들의 플레이리스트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은 그녀의 음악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 시대를 관통하는 감동을 선사하기 때문이다. 이번 스타 랭킹 투표에서도 그녀는 압도적인 표 차이로 일 위를 차지하며 백팔십구 주 연속 정상의 자리를 지켰다. 이 기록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녀가 쌓아온 실력과 팬덤의 단단한 결속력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역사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대중의 뜨거운 지지와 사랑은 그녀가 왜 트로트 퀸으로 불리는지를 다시금 상기시켜준다. 그녀의 음악은 추억이 되고 그녀의 무대는 감동이 된다. 송가인의 시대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송가인의 성공 뒤에는 단순한 팬덤을 넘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은 송블리의 헌신적인 사랑이 있다. 이들은 그녀의 무대를 단순히 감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직접 행동으로 응원을 실천하며 스타 랭킹 투표에서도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매주 쉼없이 이어지는 투표 전쟁 속에서도 송가인의 이름이 정상을 지킬 수 있는 이유는 그녀를 향한 팬들의 변함없는 충성심과 뜨거운 열정 덕분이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는 송가인의 무대를 홍보하는 팬들의 게시물이 끊이지 않으며 방송 출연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적극적인 응원 댓글이 쏟아진다. 팬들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 그녀의 음악과 행보를 널리 알리는 데 앞장서며 송가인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고 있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언제 들어도 감동적이다. 그녀가 일 위를 차지하는 건 당연한 결과다. 대체 불가한 가수니까. 팬들의 이 같은 반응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다. 그녀의 음악이 주는 감동이 얼마나 강력한지, 그리고 팬들과의 유대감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송불리들의 끊임없는 사랑과 응원 속에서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현상이 되었다. 그리고 이들의 헌신적인 지지는 앞으로도 그녀가 정상을 지켜나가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될 것이다. 스타 랭킹은 단순한 인기 투표가 아니다. 팬들의 열정과 스타를 향한 진정한 애정이 만들어내는 치열한 경쟁의 장이다. 이곳에서는 오직 팬들의 손끝에서 결정된 표만이 스타들의 운명을 좌우하며 그들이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증명하는 중요한 지표가 된다. 모바일을 통해 간편하게 투표할 수 있는 시스템 덕분에 전 세계 어디에서든 팬들이 손쉽게 참여할 수 있으며 한 표 한 표가 쌓여 스타의 위상을 더욱 견고하게 만든다. 투표에 참여한 팬들은 투표 인증서를 통해 자신이 응원하는 스타를 위해 힘을 보탰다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으며 이러한 참여가 쌓일수록 팬덤의 결속력은 더욱 강해진다. 특히 일 위를 차지한 스타에게는 다양한 특전과 대대적인 프로모션 혜택이 주어지기 때문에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스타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대중적 영향력을 확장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결국 스타 랭킹은 스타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무대이며 매주 새로운 기록과 감동을 탄생시키는 별들의 전쟁터인 셈이다. 이곳에서 승리하는 것은 단순한 숫자의 싸움이 아니다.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가장 열정적인 팬덤을 가진 스타만이 최정상에 설 수 있다. 당신의 한 표가 당신이 사랑하는 스타를 빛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다. 백팔십구 주 연속 일 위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운 송가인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트로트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전설적인 인물이 되었다. 그녀의 독보적인 음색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존재감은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든다. 송가인이 서는 곳이 곧 무대가 되고 그녀가 노래하는 순간 그곳은 감동의 장이 된다. 그녀가 써내려가는 기록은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다. 매주 쏟아지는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와 사랑, 그리고 대중이 그녀의 음악에서 느끼는 깊은 감동이 만들어낸 위대한 역사다. 그리고 이 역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과연 송가인은 이백 주 연속 일 위라는 새로운 전설을 세울 수 있을까?
기록을 넘어선 또 다른 역사의 시작. 그녀의 끝없는 질주가 기대되는 순간이다. 트로트의 황금기를 이끄는 국보급 아티스트 송가인의 시대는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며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백팔십구 주 연속 일 위라는 대기록을 세운 송가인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길이 남을 전설이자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선사하는 예술가다. 수많은 경쟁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정상을 지켜온 그녀의 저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 바로 팬들과 대중의 변함없는 사랑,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끊임없는 노력이다. 송가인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진정성이 깃든 스토리텔링을 담고 있다. 그녀가 부르는 곡 하나하나에는 삶의 희로애락, 그리고 한국인의 정서가 고스란히 녹아있다. 대표곡 가인이어라, 엄마 아리랑, 서울의 달 등을 들으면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한편의 인생 드라마를 감상하는 듯한 감정을 느끼게 된다. 그만큼 그녀의 음악은 사람들의 삶과 맞닿아 있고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다. 이러한 송가인의 음악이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이유는 그녀가 노래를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마음으로 부르기 때문이다. 그녀가 한 인터뷰에서 했던 말처럼 나는 무대에서 노래할 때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을 건네는 기분으로 부른다. 이는 그녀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이 아닌 팬들과 소통하는 특별한 공간이 되는 이유이기도 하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전설, 송블리의 힘. 송가인이 백팔십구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그녀를 지지하는 강력한 팬덤, 일명 송블리다. 송블리들은 단순한 팬이 아니라 송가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다. 매주 진행되는 스타 랭킹 투표에서 꾸준히 그녀를 지원하고 콘서트와 방송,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녀의 활동을 홍보하는 등 열정적인 응원과 애정을 아끼지 않는다. 특히 송가인의 팬들은 단순한 인기 경쟁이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가치와 트로트 문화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다. 이는 송가인의 존재가 단순한 스타의 차원을 넘어 한국 음악계에서 전통과 현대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한 팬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송가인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힘든 순간에도 위로를 받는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 인생의 한 부분이 되었다. 이러한 팬들의 변함없는 애정과 헌신이 그녀가 긴 시간 동안 정상을 지켜올 수 있었던 원동력이다. 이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은 하나의 질문으로 모이고 있다. 과연 송가인은 이백 주 연속 일 위라는 새로운 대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 백팔십구 주라는 기록 자체도 이미 전례 없는 성과이지만 송가인의 인기가 식을 줄 모르는 지금 이백 주 연속 일 위는 더 이상 불가능한 도전이 아니다. 오히려 이는 그녀의 음악적 영향력과 팬들의 강한 결속력이 만들어갈 또 하나의 역사가 될 가능성이 크다. 매주 치열한 순위 경쟁 속에서도 송가인은 압도적인 표 차이로 일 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인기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한다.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를 세계적으로 알리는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송가인. 그녀의 노래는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젊은 층까지 사로잡으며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가고 있다. 송가인의 시대는 단순히 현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매 순간 새로운 역사를 쓰며 대중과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트로트의 인기를 다시 부흥시키고 젊은 세대까지 끌어들이는 데 성공한 그녀의 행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흐름이자 한국 음악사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느끼고 공감하고 함께하는 감동의 여정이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그녀의 모습은 수많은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할 것이다. 이제 우리는 또 한 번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전설의 순간을 기대하며 기다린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송가인의 시대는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오히려 지금부터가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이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보급 아티스트 송가인. 그녀의 음악은 오늘보다 내일 더 깊어지고 그녀의 존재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빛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또 한 번 그녀가 써내려갈 위대한 역사와 감동을 함께할 것이다. 끝나지 않는 전설, 송가인의 황금기는 계속된다.